오늘의 큐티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제목, 다윗 편에 서 계신 하나님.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서는 다윗이 그일라 사람들을 블레셋으로부터 구해내는 내용으로 시작됩니다. 사울이 이스라엘 왕으로서 당연히 해야 하는데 다윗을 쫓느라 신경을 쓰지 못하였습니다. 한편 다윗은 사울을 피해 이리저리 옮겨 다니지만 그때마다 사울에게 일러 바치는 사람들이 있어서 은신처가 노출되었습니다. 아무리 다윗을 잡으려고 해도 찾지 못하고 잡지 못하는 이유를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사울은 다윗을 계속 추격해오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다윗 편에 서 계십니다. 사울이 아무리 계획을 세워 다윗을 붙잡으려고 해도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두려워하는 다윗에게 요나단이 찾아와서 용기를 불어넣어줍니다. 또다시 다윗의 은신처가 발각되었습니다. 다윗을 에워싸 잡을 수 있었지만 마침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사울은 급하게 발길을 돌려야만 했습니다. 정말 빈틈없이 추격해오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어떻게 구출해내시는지 오늘 말씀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팔 절은 요나단을 다시 만나다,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은 십 사람들의 밀고와 하나님의 도우심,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보면 다윗이 십광야의 수풀에 숨어있을 때 일입니다. 다윗은 사울이 자기 목숨을 노리고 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와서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도록 격려해주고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다윗에게 요나단은 자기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해치려고 하겠지만 그 힘이 미치지 못할 것이라고 합니다. 또 다윗은 이스라엘 왕이 되고 요나단은 다윗 다음 가는 사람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요나단은 왕의 아들로서 차기 왕위를 물려받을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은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미 요나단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나라를 세우실 것을 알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모든 것을 양보하게 됩니다. 십구 절에 보면 십 사람 몇 명이 사울에게 가서 다윗의 은신처를 몰래 알려주었습니다. 이 구절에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라고 하였는데 시편 오십사 편의 히브리어 제목은 이 사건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시편 오십사 편 표제, 표지 제목, 히브리어 제목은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십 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때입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에 보면 십 사람들이 사울에게 밀고를 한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으나 아마 사울과 대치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윗의 군대가 자기 영토에 머무는 것이 부담이 되었을 것으로 봅니다. 다윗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사울에게 그 위치를 알려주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리하여 십 백성들은 사울보다 먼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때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여시몬 남쪽의 아라바에 있는 마온 광야에 있었습니다. 다윗은 더 남쪽으로 내려갑니다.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보면 베들레헴, 드고아, 헤브론, 십, 갈멜, 마온 순서로 성읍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마온의 지명은 남유다의 헤브론에서 남쪽으로 약 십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울은 추격해오고 주변 사람들이 사울의 편에 서서 사울을 도와주고 있으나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다윗을 보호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에 보면 갑자기 블레셋 사람들이 공격해왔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추격하다 말고 돌아갔습니다. 다윗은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물렀습니다. 이 구절에서 말하고 있는 엔게디는 헤브론에서 동남쪽으로 약 이십구 킬로미터 떨어진 사해의 서쪽 해안에 위치한 곳으로 신선한 물과 온천이 있는 오아시스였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다윗이 사울의 추격을 피해 이리저리 옮겨 다니면서 요나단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요나단의 방문을 통해 다윗은 더 힘을 얻게 됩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하나님 안에서 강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진정한 우정, 진정한 동역자였던 요나단은 사울이 어떻게 추격해 오더라도 하나님의 손이 다윗을 보호해 주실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또한 요나단의 고백 가운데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고 자신은 이인자가 될 것이라는 말을 통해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나라를 이끌어 가실 것을 요나단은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은 왕의 후계자이며 차기 왕권 계승자이지만 하나님의 뜻에 따라 다윗에게 모든 것을 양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계속해서 추격하고 포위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켜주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어떠한 방법으로도 피할 길과 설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도 절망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여야 할 것입니다. 사울이 거의 추격해와서 다윗을 붙잡을 수 있었으나 블레셋이 갑자기 쳐들어온 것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앞서 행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겨쌈을 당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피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앞서시고 우리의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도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이끄시고 붙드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